일경주 있잖아요. 이게 전체 흐름을 보는 건 일, 이경주를 보면 흐름이 보인다고 봐요. 오늘 만약에 저게 삼, 칠이 들어오잖아요.
네.
삼, 칠이 들어오면 굉장히 위험할 수 있어요.
오늘이요?
예. 근데 내가 보는 견지에서는 삼 부러지든 칠이 부러진다고 봐요.
네. 아, 하나가
예. 왜 그러냐면, 그러니까 느낌이 그냥 느낌이. 왜 약중을 보냈냐면, 이게 지금 삼, 칠이 두 배 팔린다는 건 뭐냐면, 뭐 조교? 뭐 아니야. 이건 그냥 두 가지예요.
이름빨이지.
첫 번째는 안에 뭔가 나온 거죠.
음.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골라 보니까 없어, 말들이. 없으니까 아이씨, 뭐 보이는 게 뭐, 뭐 세영이 갈 것 같고 꼬리 싸움인데. 근데 여기 지금 액면으로 봤을 때 일명 소스라고 해야 되나 뭐 그런 걸로 보면 칠이 나온 게 아니라 삼이 나온 거죠, 지금. 삼이 나온 거지. 왜냐면 칠은 누구나 다 그냥 일반 팬들도 볼 수 있는 말인데 삼 같은 경우는 야사모사하거든.
보이는
근데 이게 이 점 영이 팔린다는 거는 뭔가 누군가가 돈질을 했다는 거거든, 저거. 그렇지 않아요? 딱.
나 나도 보면 안토니오나 이런 게 십일 더 팔릴 것 같은데.
예. 그냥 이상하잖아.
예, 예.
이게 압도적으로 팔린다는 게 기록으로 봐도 그렇게 압도적으로 팔린 말이 아닌데 팔린다는 거.
저, 예.
그러니까 여기서 실질적으로 돈질이 들어간 말은 칠이 아니고 내가 봐서는 삼이라는 거지.
음,
부러지면 이게 돈질이 들어간 말이 부러지느냐, 개거품마가 부러지느냐.
그러네.
네, 그러니까 이런 거는 손을 대기가 배팅하기가 굉장히 까다로운 경주예요. 배당도 없고 막말로 해서 검증된 게 있는 상태에서 팔리는 것도 아니고 그냥 뭐 한마디로 뭐, 뭐 있어 씨발 뭐 그렇죠 그러잖아. 뭐 있어? 아, 일 점 구 배당은 이상하잖아. 내가 능검 다 보고 복귀 조교 다 봤는데 씨발 일 점 구 배당은 팔리는 말들은 아니야. 아, 솔직히 여기서 나오는 말 중에서 내가 기대되는 말은 앞으로 장래하게 되는 말 십 번에 십 번. 오히려 십 번, 십일 번 이런 말들이 더 기대가 되는 말들인데
서울경마공원 마감 삼십 초 전입니다.
뭐 안 가면 그만이지 뭐. 씨, <laughs> 안 가면 그만이지 뭐. 보면 최근에 계속 배당 나왔잖아요.
네.
배당 나왔을 때 공통점이 뭔지 알아요? 일, 이 경주 배당이 안 나와. 일, 이 경주 배당 다 없었어. 그리고 다 배당 줘. 내가 제일 싫어하는 날 어떤 날이냐면 일 경주 꽝 터진 날. 그런 날 보면 배당 안 줘요.
맞아요.
안 줘요. 일 경주 꽝 터지면, 일, 이 경주 꽝 터지면 배당 안 줘.
마권 발매가 마감됩니다. 구매하신 마권은 최종 순위가 확정될 때까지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기대된다. 어떻게 탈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일월 이십일 토요 경마 함께 하시겠습니다. 오늘은 서울의 열 경주, 제주의 여섯 경주, 총 열여섯 개의 경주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번 주부터 서울 경마공원 좌석 백 퍼센트 입장이 가능해지면서 더 많은 분들과 경마를 함께할 수 있게 됐습니다.
사람 많이 왔네.
입장 가능 인원이 대폭 확대된 만큼 방역수칙 준수에 각별히 신경을 써주셔야겠는데요.
그러니까 아까 기온이 얘기할 때, 그러니까 그런, 나는 그렇게 하거든요. 만약에 내 기온이를 봤어.
반드시 지정 좌석을 이용해 주시고 마스크 착용도 철저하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보통 사람들이 대끼리 놓고 기온이 사고 막 이러잖아, 삼복을.
물과 무알콜 음료 외에 다른 음식은
나는 그게 좀 틀리다고 보는 게, 내가 기온이를 봤어.
반대로.
장내에서 드실 수 없다는 점 잘 지켜주시기 바라고 오늘 서울의 첫 경주 시작하겠습니다.
기온이 놓고 사는 거야. 기온이 놓고 일 위부터 인기순위 일 위부터 사 위까지를 다 그냥 삼복 엮어버리는 거예요.
서울의 일 경주 이 세 루키 원경주로
왜냐, 기온이 삼 차고지도 모르잖아.
칠팔 사고
치루어집니다. 십이 번 아그리원은
예.
삼칠팔 그냥 삼복.
이용호 기수 안장에서 임다빈 기수 안장으로 변경됐습니다.
음.
오늘 오전부터 안개가 자욱한 날씨가
아, 칠, 팔을 사고
칠팔을 사고
계속되고
삼, 칠,
삼복을 삼칠팔.
있습니다.
삼, 칠, 팔을
조금씩 안개가 걷혀가는 무렵 서울 경마공원은
두 방으로.
이러다가 삼, 칠 중에 하나가 삼천 밑으로 밀려봐야, 아이씨.
함수율 팔 퍼센트로 약보세 상태에서 경주가 펼쳐지겠습니다. 오늘 출전해 있는 열두 마리의 말들 중 여섯 마리의 말들이 데뷔전에 나섭니다.
삼칠팔 배당 열한 줄 괜찮아.
천 미터 단거리로 치루어지는 이번 루키 원경주.
진짜 삼이 저렇게 압도적으로.
오늘 마주복을 입고 출전한 문세영 기수와 맞추는 칠 번 라운더 골드가 가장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왜냐면 팔 번 놓고 인기마 네 마리를 뒤에다 엮어버리면 마음 편한 게 뭐냐면 삼, 칠, 팔만 사면 삼도 걱정해야 되지만 칠, 팔도 걱정해야 되잖아. 그렇잖아요. 근데 삼 놓고 네 마리를 사면 편하잖아. 삼만 원이면 되는 거 아니야. 삼만 원이면. 아니, 칠, 팔만 원이면 되는 거 아니야.
김옥성 기수와 맞추는 이 번 인디언 선샤인과 임기영 기수와 맞추는 팔 번 두손 드라이브까지 출발 준비가 완료되면 곧 서울의 일 경주, 루키 원경주가 시작됩니다.
아, 뭔가 느낌이 좀 싸한데. 뭔가 느낌이 싸한데. 자, 가자.
준비가 됐습니다. 출발합니다.
승원아, 너는 일단 나오고 봐. 나오고 생각해. 땅.
이 세 루키들의 천 미터 경주 국산 육군형 서울 일 경주 게이트 열렸습니다.
아유, 씨. 승원아, 너는 나오고 생각해.
구 번 스마티 대세는 출발이 늦은 가운데 한가운데 오 번 생일 선물과 조한별 기수가 독주전에 출발이 됐습니다.
야, 전개가.
그 안쪽에 이 위권 따라붙는 사 번 웨이블레이드와 가장 안쪽에 삼 번 와일드삭스, 가장 외곽에는 팔 번 두손 드라이브까지 네 마리가 선두그룹으로 앞서 나와 있습니다.
그렇지. 이렇게 되면 복잡해진 전개야. 자, 삼은 걸렸고. 삼은 걸렸고. 자, 승원아, 너는 와야 돼.
오 위권 추격하는 칠 번 라운더골드와 문세영 기수가 선두그룹 가담했고 그 뒤를 추격하는 십일 번 장산포이즌과 일 번 빅패트, 이 번 인디언 선샤인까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무조건 와야 된다. 자, 그림은 얼추 나쁘지 않아. 선행 가서 퍼지고 그러면, 씨.
선두그룹 두텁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삼 번 와일드삭스와 안쪽에 칠 번 라운더골드, 외곽에는 사 번 웨이블레이드까지 모습 보이는 가운데 이제 직선 들어섭니다.
아, 퍼지겠다?
안쪽에서 근소하게 앞서 있는 칠 번 라운더골드와 문세영 기수 데뷔전을 우승으로 장식할 수 있을 것인지, 외곽에는 삼 번
맞아. 거기 들어왔어.
기원아!
와일드삭스와 조수만 기수가 야무지게 이 위권으로 따라붙습니다.
삼칠팔!
삼 위권 끝장이 가운데 사 번 웨이블레이드와 김영훈 기수, 안쪽에는 일 번 빅패트와
아, 쌓였네, 이거.
야, 대가리는 못 오겠다, 야. 이창만 하겠다, 야.
끝장 외곽 있습니다. 아래쪽 자리에서
대가리 안 돼? 삼 착은 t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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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en.
칠 번, 삼 번, 십 번 세 마리 앞서면서 서울의 일 경주 천 미터 원경주가 마무리됐습니다.
그렇지. 삼, 칠, ten. 어, 배당 괜찮지 않겠어?
칠 번 라운더 골드,
삼 보?
열 배요.
예, 삼, 칠, ten.
구 번 와일드삭스, 십 번 플라잉 골드까지 세 마리가 앞섰던
야, 텐, 텐이.
아, ten이 이번에 조교가 엄청 좋았거든.
서울의 첫 경주 마무리가 됐습니다.
근데 안 팔리길래 왜 안 팔리지?
네, 부상을 딛고 복귀한 문세영 기수 첫 경주부터 칠 번 라운더 골드와 기분 좋은 우승을 차지하게
일단 기분 좋게는 시작했는데.
예, 그러네요.
됐습니다.
예.
결승선 통과하는 느림그림 다시 가장 안쪽
이건 일정 중요한 게 아니라 삼 착이 중요한 경주라.
맞아요.
자리에서 나오는
예.
ten, 그렇지.
데뷔전에서 칠 번 라운더 골드와 문세영 기수 반바신차로 우승을 차지하게 됐습니다.
ten, ten.
삼 번 와일드삭스가 이 위로, 십 번 플라잉 골드가 삼 위로 결승선 통과했던 서울의 일
이경주에 뵙겠습니다.